시청자 참여를 하면 볼 수 있는 유형 5가지. 첫 번째, 원래 시청자형. 시참을 하기 전부터 그 사람의 방송을 봤던 사람들입니다. 사실 원래 있던 시청자였기에 스트리머와의 케미가 괜찮고 가끔 상상도 못한 꿀잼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평범한 시청자형. 여러 방송을 둘러보면서 우연히 시참을 하게 되는 형. 가끔 스트리머가 마음에 들면은 그 사람의 유입이 되기도 합니다. 시청자 참여를 하기 전에 스스로 팔로우를 해주는 센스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시청자 참여 지방령형. 본인이 하는 게임에 시청자 참여를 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시청자 참여를 하는 유형입니다. 거의 대부분 시청자 참여를 하는 방송에 자주 출몰한다는 특징이 있고 기본적인 예의를 잘 지키며 게임을 멱살 캐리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번째, 무지성 시참무새형. 시청자 참여 태그나 제목의 시참 부분만을 보고 무지성으로 오는 형태이고요. 어떤 방송인지 자세히 확인도 하지 않고 방제의 규칙 등도 확인하지 않으면서 무지성으로 느낌표 시참을 치는 형태들입니다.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바로 오자마자 팔로우를 풀고 사라져버리는 경우가 많고 가끔 시참 아닌 방송을 할 때 시참은 언제 하는지 계속 물어보는 형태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악질형. 이 위에 무지성 시참무새보다 더 끔찍한 유형인데요. 무지성 시참무새는 적어도 방송을 일부러 망치려고 하는 의도는 없지만 이 악질형들은 일부러 방송을 망치기 위해서 게임을 지거나 트롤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상하게 과도한 요구를 하거나 본인이 스트리머라면서 혹은 유튜버라면서 방송에 이상한 걸 요구해서 깽판을 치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5가지 유형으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유형 중 어떤 유형인가요? 혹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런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1바!